안녕하십니까, 정선아집입니다. 오늘은 일요일 주말 장날인데요. 제가 오늘 안 나갔습니다. 계속 주말에도 장사를 했는데요. 제가 올해 처음으로 일요일날 장사를 안 나가고 산으로 왔습니다. 와, 산세가요, 비 온 지 얼마 안 됐는데도 벌써요 메말라 보여요. 와, 날씨도 너무 좋고요. 네, 낮에는 너무 덥네요. 아침 저녁으로는 정말 쌀쌀해서 아, 춥다라는 그런 생각이 많이 드는데요. 저절로만 아, 추워 추워 이런 말이 나오는데 낮에는요, 아우 더워라 더워라 이럴 정도로 많이 더우네요. 근데요, 계속 제가 산자락을 오전에 몇 개 보고 다른 자락으로 옮겨서 지금 산행을 하고 있는데요. 지금 아무것도 못 보다가 여러분들은 지금 이게 뭘로 보이실까요? 한번 보세요. 뭘로 보이실까요? 저는요, 이게 덕다리인 줄 알았어요. 그래서 그냥 지나치려고 그랬거든요. 그런데요, 오, 이게요 뭐냐면 우차, 영지입니다. 영지. 근데 이거는 자연으로 돌아갔어요. 미안해. 아이고 미안하다. 자연으로 돌아가고, 요거는 보자. 이게요 단년생이에요. 그래서 에, 뭐야 이런 것들. 아이고, 한번 보세요. 완전 비가 와가지고 막 그냥 흙더미에 그냥 얘네들이요 쌓여있네. 보니까 흙이 엄청 많이 묻어있어. 와, 이거는 진짜 엄청 오래된 것 같은데 이게, 오? 아, 이거 상태 엄청 좋은데요? 단년생인데 이렇게 크나? 이거는 벌써요 자연으로 돌아가고. 우차, 오우 좋아. 세상에 좀 무섭게 생겼네. <laughs> 이쪽에도 하나 또 있습니다. 어우, 어? 이쪽에도 있네? 잠깐만 순서대로 뽑아볼까나. 이것도 자연으로 돌아갔고 본의 아니게 다 뽑게 되네. 아이고, 아, 아깝습니다. 아, 나무는요 참나무예요. 참나무. 참나무가 여기 보니까 죽은 참나무에 이렇게 영지가 이렇게 자라고 있었네요. 오, 요거 세 개는 가져가도, 두 개는 가져가도 될 것 같아. 요거 하나하고 요거 하고. 와, 세상에. 이거는 부러져. 아이고, 어디 갔어?
이렇게 두 개를 가져가겠습니다. 영지버섯입니다. 약용버섯이고요. 이거를 한번 쪄가지고 말려서 그래서 썰어서 감춰놓고 이렇게 물 끓여 먹으면 우리 몸에 좋은 약용버섯 효능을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능이가 안 보이네. 능이 보기가요, 진짜 오늘은 잘 안 보이네요. 아휴, 쉽지가 않아요. 쉬어. 이게 능이 따면 엄청 쉽게 보는 것 같죠? 절대로 아닙니다, 여러분. 산에 다니신 분들은 아실 겁니다. 이것도 이렇게 힘들게 다녀갖고 한 자락을 만나면 정말 대박이고요. 못 만나면 쪽박이고. <laughs> 이거 보세요. 엄청 진짜 메말랐어, 메말랐어. 벌써. 아, 능이가 안 보이, 안 보이. 계속 며칠 그래도 보이다가 오늘은 장에도 안 가고 그냥 땡땡이 치고 산으로 왔구만. 그것도 멀리 달려왔구만. <laughs> 두리번거려도 포착이 안 되네요. 포착이 돼야 되는데 포착이 되라. 어디 있노, 어디 있노? 어딘가에 정선 아줌마를 기다리고 있을 것 같은데. 능이야, 그치? 내가 지금 못 찾고 있는 거지? 어느 자락에 있을 것 같은데. 자락은 이렇습니다, 여러분. 한번 보세요. 여기는 고도가 그렇게 높지가 않아요. 그래서 조금 더 올라가 봐야 될 것 같아요. 와, 도토리 한번 보세요. 도토리는 다람쥐가 먹어야 되니까 패스. 밤이 있으면 밤은 조금 채취해서 삶아 먹어야지. 아, 능이가 보여야 재밌는데 힘든 게 싹 사라지는데 아직까지 능이가 정선 아줌마 눈에 안 들어오네. 오, 깔따구가 눈에 들어갔어. 오.
아차, 더 높은 데로 가야 되나? 지대가 낮아서 없는 건가? 어디서 능이 냄새가 나는 것 같은데. 능이가 있는 곳엔요, 능이 냄새가 나요. 진짜 잘 맞는 사람은 잘 찾아요. 근데 저는 사실 잘 못 봐요. 운이 좋아갖고 만났던 것 같아요. <laughs> 지금까지는. 오늘도 운이 좋으려나? 응? 아, 오늘 땡땡이 친 만큼 그래도 좀 보면 좋으련만. 그쵸? 못 보면 어쩔 수 없고요. 욕심을 버려야 돼요. 근데 또 사람인지라 또 산에 올라왔으니 그래도 보면 기분이 좋으니까 아무래도 내심 기대를 하고 오죠, 사실은. 안 되겠다, 여러분. 보면은 여러분께 바로 리얼로 보여드리려고 했더만요. 안 보여서 영상을 이만 접고요. 제가 보면은 그때 또 다시 여러분께 달려오겠습니다. 여러분, 그리고 구독, 좋아요는 사랑입니다. 많은 관심 부탁드리고요. 꾹꾹 눌러주세요. 오늘도 행복한 하루 되시고요. 행복한 오후 시간 되십시오. 점심 만나게 되시고요.